안녕하세요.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HSK 사 급 작문 파트 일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부정양사 些입니다. 단어 보죠. 公司 회사인지 알죠? 机会 명사 기회예요. 提供了 붙었으니까 동사죠. 제공하다. 一些 약간 조금이에요. 문제 봅시다. 자, 的가 있으니까 명사가 와줘야지 돼요. 学习的公司예요? 공부하는 회사예요? 学习的机会예요? 공부한, 공부하는 기회예요. 그러면은 공부하는 기회가 맞겠죠. 누가? 회사가 어떻게 해줬다? 제공해줬다. 어떤 공부하는 기회냐? 약간의, 이렇게 되는 거예요. 公司提供了一些学习的机会 이렇게 된다는 거죠. 단어 다시 봅시다. 机会 기회요. 提供 제공하다. 一些 약간 조금. 자, 여기서 중요한 건 一些예요. 이 些라는 건 우리말의 복수접미사 들, 약간이라고 보면 돼요. 양이 일정치 않은 양사죠. 어느 정도인지는 몰라요. 뭐 오백 그램인지 일 킬로그램인지 열 개인지 스무 개인지 몰라요. 약간, 일부. 수사 중에서는 一些만 어울리고 대명사 这些,那些,哪些 여기에 일이 생략됐다고 봐도 상관은 없죠. 이 사이에 这一些,那一些,哪一些라고 써도 되고 일부 형용사에서도 好一些, 多一些인데 일이 생략됐다고 봐도 별 커다란 문제는 없어요. 일부 형용사하고도 어울립니다. 그래서 관형으로 쓰여 수량이 적음을 나타냅니다. 약간. 明天出去买些吃的吧. 먹을 것 좀 삽시다죠. 보어로 쓰여서 声音小一些 일을 생략했으니까 小些 소리 좀 작게 하세요. 他的病好些了 조금 좋아졌습니다. 今天比昨天 오늘은 어저께보다 冷一些 조금 더 춥네요. 라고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문제를 보기로 합시다. 자, 的가 있으니까 the 뒤에 명사와 한다. 学习的公司냐 学习的机会냐. 公司가 주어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목적어는 대부분 뒤로 오죠. 机会다. 동사 了 붙어 있으니까요. 술어 提供了一些学习的机会 약간의 공부할 기회를 제공해 줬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公司提供提供了一些学习的机会 이렇게 정답인 거죠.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